안녕하세요 여러분. 손으로 마음을 담는 수담이 오늘 지금 너무너무 행복해서 또 이렇게 오늘 또 뭐 자랑질 아닌 자랑질을 또 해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자, 자랑질인데 여러분, 저 위에 보시면 이게 보석 십자수거든요. 보석 십자수인데 와, 진짜 너무 예쁘지 않아요? 저게 색감이 빨간색이랑 골드가 들어가 있어요. 화이트랑. 제가 며칠 전 영상에 수담이가요 레드랑 골드랑 화이트 너무 좋아요 이랬잖아요. 거기에 맞춰 초록이까지 좋아하거든요. 그런데 와, 완전히 요 아이가 여러분 색깔 보세요. 우와, 짜잔. 제가 원하는 색깔이 다 들어가 있어요. 이걸 우리 고객님이 한 땀 한 땀 이거 진짜 했을 생각하니까 와, 진짜 감동이죠, 감동. 이게 눈 아픈데. 이거 진짜 우리 엄마가 이런 거 하지 마라 했거든요. 이쁘긴 너무 예쁜데 이거 진짜 눈 아프다고 이런 거 하는 사람 정성이 대단하다 그랬는데 이거 수담이한테 보내주셨습니다. 고객님 너무 감사히 잘 받고요. 이렇게 수담의 농장에 떡하니 붙였습니다. 잘 사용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 너무 재미난데 요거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 지금 수담의 다육 건강하세요 했는 게 이제 요걸 주신 분이 우리 정희송 작곡가님 아시죠? 되게 유명하잖아요. 트로트 가수계 뭐지? 작곡으로 유명한 대부죠, 대부. 정희송 작가님이 수담의 다육에 이제 이렇게 만들어 주신 거고요. 여러분 요건 한번 재밌으라고. 자, 농협 수담의 다육 금 중에 가장 좋은 금이 뭐라고요? 지금 이 금이래요, 여러분. 자, 요 아이 보러 웃으시라고. <laughs> 수담의 다육이 이렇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감사하고요. 이렇게 예쁜 아이 보내주셔서 행복합니다. 여기 액자 잘 걸어 놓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늘 행복하세요. 행복은 함께 나누는 것입니다. 26번입니다, 여러분. 26번은요. 와, 멀로 대품이에요. 완전 대품은 아닌데 얘는 금이에요. 완벽한 금입니다. 와, 이쁘다. 7cm 나오네요. 자, 여러분 멀로 대품, 대품이 아니에요, 여러분. 중품. 완벽한 금입니다. 아우, 이뻐요. 자, 요 아이 여러분 하셔요. 어우, 이쁘다, 이쁘다. 3만원 갈게요. 너무 예쁘죠? 안 하면 후회할 것 같아요. 자, 멀로금 3만원 드릴게요. 26번입니다. 27번입니다. 자, 27번에는요. 가야금입니다. 자, 가야금이 지금 금이 요렇게 하나, 두 개, 세 개, 네 개. 속립장에 금 보이죠? 요렇게 이제 금이 얘도 후발로 쭉 들어오는 아이라서 요 아이 오늘 25,000원 진행해 볼게요, 여러분. 자, 가야금 요렇게 맑고 수형이 너무 예쁘고 가야의 매력이 있죠? 이렇게 금이 얘는 반층씩 들어온다. 얘 되게 신기해요. 예뻐요. 자, 요 아이 25,000원 가야금 소개합니다. 여러분 28번 고혼진, 고혼진의 매력에 빠져보세요. 여러분 화장품도 알죠? 화장품은 고혼진 <laughs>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요 아이 예쁩니다. 커팅하면 너무 예쁘겠죠? 커팅해서 밑에서 애기들 잘 나오니까 우리 다육이 입문하시는 분들 요런 아이는 있을 때 6cm 잡으셔야죠. 아유, 나 진짜 수담이 농장 와보세요. 잘 키워도 너무 잘 키워. 어쩜 이렇게 수담이 너 예쁘게 키우니 아이들을. 응? 저희 집에 오시면 손님들이 그래요. 되게 늦게 자란다 그래요. 조금 고단점은 있어요. 근데 그게 단점이자 큰 장점인 것 같아요. 다른 집보다 좀 늦게 자라요. 늦게 키워요 저희가. 왜냐하면 고객님들 받았을 때 단단하게 오랫동안 키우시라고 좀 늦게 키웁니다. 자, 28번 아이 고혼진. 아, 이뻐요. 3만원 갑시다. 여러분 29번 세인트인데요. 자, 세인트의 매력에 또 빠져야죠. 얘는 층수 엄청 높고 지금 벌써 윗머리 커팅하면 돼요. 원래 다육이 사업하시는 분들이 윗머리 커팅해서 위에 뿌리 내리고 밑에 자구 받아가지고 판매하시는데 수담이 그냥 바로 팔게요. 이거 안 나가면 저는 어차피 커팅하면 좋습니다. 왜 윗머리 그대로 키우면 되니까 또 윗머리 가격 따로 받을 수 있으니까. 하지만 수담이가 또 우리 구독자님들 한번 그 재미 보시라고 요 아이 커팅 가능한 아이 커팅해서 윗머리 바로 쳐내시고 밑에서 자구 받으세요. 얘 3만원 가봅시다. 오늘 뭐 얘 3만원 가면은 뭐 바로 찜일 것 같은데. 크기가 9.5 아주 좋은 크기입니다. 자, 여러분 세인트 커팅 가능한 아이 보이시죠? 자, 요 아이 오늘 3만원 달려봅시다. 여러분 30번 요 아이의 이름은요 카사노바입니다. 바람둥이 기질을 가지고 있는 카사노바. 근데 또 은근 나쁜 남자 우리 또 매력 있잖아요. 아우, 이러면 안 되는데 나쁜 남자한테 빠져요 여자들이. 자, 여러분 요렇게 멋진 카사노바에 한번 빠져보실까요? 자, 요 아이 크기는요 7.5cm 조금 넘습니다. 자, 7.5cm 넘는 나의 카사노바. 여러분도 카사노바의 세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자, 이 아이 3만원에 드리겠습니다. 31번 거미금입니다. 여러분 거미는요, 자, 요렇게 또 예뻐요 모양. 얘는 바로 커팅 가능해요 여러분. 커팅하셔서 바로 그냥 밑에서 애기들 받으셔요. 얘 윗머리만 커팅해도 지금 얘가 3만원 이상 계속 나가는 아이인 거 아시죠? 자, 요 아이 거미 사이즈 좋습니다. 사이즈가 너무 좋아요. 얘 바로 커팅이 지금 바로 하시면 될 것 같아요. 8cm. 8cm인데 커팅 바로 하셔요. 얘 새끼가 있나 혹시? 없죠 아직. 아, 밑에 뭐가 보이는 것 같기도 하고 또 뽑으면은 밑에 애기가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러분. 자, 요 아이 8cm 되는 거미금 4만원 드릴게요. 완벽합니다. 어서 와서 거미의 줄을 타고 올라가 보세요 여러분. 31번 4만원. 32번 달려볼게요. 32번 레드 다크 파멜라. 파멜라가 종류가 한 세 가지 있어요. 레드 다크 파멜라 얘는. 자, 요 아이는 지금 7.5cm. 7.5cm 되는 레드 다크 파멜라. 요 아이 3만원 어떨까요 여러분? 3만원이면 바로 또 찜 들어와야 되겠죠. 얘 크면 굉장히 멋있습니다 여러분. 크게 키워보세요. 크게. 한 10cm, 15cm 가니까 완전 멋있어요. 자, 32번 다크 파멜라, 오늘 레드 다크 파멜라 3만원에 모시겠습니다. 33번입니다 여러분. 아그네스 모십니다. 그래도 다육계에서는 단계 올라가면 또 아그네스 꼭 필요하죠. 그죠? 아그네스 황금 에보니는 꼭 소장해야 되는 아이들 중에 하나잖아요. 자, 요 아이 예쁘게 키웠습니다. 자, 아그네스 크기 8cm고요. 요 아이 5만원 진행할게요 여러분. 아, 이쁘죠? 금 보세요. 금발현이. 야, 진짜 너 무슨 매력이 이렇게 있는 아이니? 아우, 저의 이름은 아그네스랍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아그네스 한 마리 드리세요. 요 아이 5만원 드릴게요. 34번이고요. 여러분 얘가 축송인데 수담의 다육에서 제일 예쁜 아이 지금 뽑았습니다. 아, 이뻐도 너무 예쁘다. 이쁘죠? 여러분 축송은 집안에 경사스러운 일이 있으라고 축송을 되게 많이 소장을 하셨어요. 예전에. 되게 비쌀 때도. 자, 여러분 오늘 축송이 수형이 너무나 예쁘고 색감이 완벽하게 금녹금에 좋아 복륜이 전체적으로 100% 완벽한 7.5cm 퍼펙트한 아이고요. 커팅 가능한 아이입니다. 요 아이 오늘 4만원 진행할게요. 특가입니다. 여러분 축송 이렇게 예쁜 애 키우기가 좀 쉽지가 않아요. 축송이 올금이나 녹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애예요. 이렇게 바로 정 이렇게 다 예쁘게 완벽한 아이가 찾기 쉽지 않습니다. 자, 수담이가 키웠습니다. 34번 축송 4만원에 찜해주세요. 35번이고요. 레오파드 금입니다. 아이고 아기아기합니다. 요 아이는 그래도 예쁘죠. 레오파드 크기 6cm. 얘 2만원 드리세요. 저기 있는 나무까지 제가 빼드릴게요. 여러분 아우 이쁘죠? 금 바른 상태 보세요. 하, 줄무늬로 자작하게 지금 막 금이 이뻐요. 자, 레오파드 35번 2만원. 36번 쪽빛입니다 여러분. 아유, 쪽빛 얘도 참 예뻐. 그쵸? 자, 요 아이 오늘 7cm, 8cm 될라나? 7.2. 자, 7cm 잡을게요 여러분. 자, 쪽빛 튼튼합니다. 잎장 튼튼, 뿌리 튼튼, 색감 완벽한 쪽빛 요 아이 7.2cm 8만원 갈게요. 아우 이쁘죠? 완벽하죠 여러분?
자, 수담이 말이 틀리 안 틀리나 보세요. 완벽하죠. 요런 애 진짜 예쁘네요. 얘가 쪽빛입니다. 물 조금 굶기세요. 그러면 더 예쁘게 자라요. 근데 요렇게 있어야지만이 수영이 반듯하고 좀 성장이 잘 될 겁니다. 자, 36번 쪽빛 8만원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37번입니다. 아, 이쁘죠? 진짜 우리 또 금방 고객님 문자 왔어요. 수담이 다육 급이 달라. 막, 아, 나 진짜 칭찬은 고래도 춤추게 한다고. 또 수담이 또 춤 좀 춰줘야 되네 오늘 또. 여러분 진짜 급이 다른가 봐요. 예쁜가 봐요. 우리 제주도의 고객님들이 너무 예쁘다고 <laughs> 다들 입이 벌어졌대요. 아, 감사합니다. 저도 이렇게 예쁜 아이들 보내줄 수 있어서 제가 더 행복합니다. 자, 여러분 요 아이 6.5cm 되는 클라우드입니다. 아우, 이뻐요. 얘가 이렇게 금이 호피처럼 자작하게 이렇게 깔려있는 아이예요. 아우, 이쁘죠? 요 아이 오늘 싼 가격 한번 싼 마이로 한번 가볼까? 싼 마이로. 자, 요 아이 3만원 갈게요. 와, 진짜 수담이니까 가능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쁜 아이를 얼마? 자, 다 같이 크게 소리 질러주세요. 3만원이라고요. 3만원에 <laughs> 우리 예쁜 언니야 오빠야들 모시겠습니다. 여러분, 자, 38번입니다. 우리 구독자님들 아시죠? 보석 너무나 갖고 싶어 했던 보석 말이야. 요 아이 색감 보세요. 요 아이가 하나에 진짜 미쳤죠. 요거 400씩 했다니까 이 아이가 여러분. 얘보다 더 작은 게 400에서 400. 참 진짜 그때는 막 이거 갖고 싶어가지고 줄을 서고 줄을 서고 명단 작성해놓고 대기했는데 대기 안 해도 돼요, 여러분. <laughs> 뭐 있는 대로 얘기하지. 대기할 필요 없어요. 수담이 보석 많아요. 보석 천지 삐깔입니다. 지금 많이 사놔서 천지 삐깔이니까 그냥 들어오시면 돼요. 여러분 요 아이를 제가 왜 보여드리냐면, 자, 얘가 오리지널 보석이에요. 보석인데 예쁘죠? 이뻐라. 크기도 봐봐요. 얘 몇 센치야 지금? 8cm 조금 안 되는데 입장이 너무 예쁘잖아요. 얘가 400에 했던 보석인데요. 얘에서 나왔는 애가 요 무지야. 이렇게 나오면 바로 우리가 모른다니까요. 얘가 보석인지 이름 안 적어놓으면 이제 보석밭에서 나와서 정확하게 아는 거예요. 얘를 보석에서 뗐기 때문에 얘가 무지가 들어가 있고요. 여러분 봐봐. 얘가 반땡이라고 하는 거예요. 자, 근데 얘가 지금 쌩얼이 너무 예쁘게 나오고 있어요. 이렇게 나오고 얘 쌩얼 지금 잘 나오고 있죠. 근데 얘는 여러분 약해. 좀 약하죠. 얘는 완벽해. 근데 안에 또 있어요. 여기 봐. 삼두. 삼두인데 요렇게 드려요, 여러분. 자, 요렇게 드리는데 이거 여러분 이렇게 내가 세 아이를 같이 드릴 거예요. 같이. 이렇게 보시라고. 아, 금을 키웠더니 금이라는 아이가 다 이렇게 금자식이 나오면 좋은데 왜 자식들 다 다르잖아요. 다 다르듯이 금씨 가문의 아이들이 다 다르게 나왔어. 얘는 완벽한 금을 가지고 얘는 또 완벽하게 무지로 나오고 얘는 반땡이로 나오는 거예요. 자, 여러분 금다육이는 이렇게 나옵니다. 자, 이걸 보시라고 이렇게 세 아이를 보내드리고요. 자, 38번 이 보석을 3종 세트 오늘 15만 원 드려요.
400 주고 샀다고요. 수담이. 번식도 많이 못했다고요. 자, 요 아이 이거 지금 본전 뽑으려면 몇 개 팔아야 되나? 30개 팔아야 되는데 30개 번식을 못했네. 자, 요 아이 여러분 3종 세트 보석 오리지널 완벽한 아이 플러스 완벽한 무지 올 무지 플러스 반땡이도 있고 3두짜리인데 너무 예뻐. 와, 이거 15만원이면 여러분 생어를 가져갈 수 있는 기회입니다. 이야, 기가 막히다. 15만원. 빨리 좀 들어오세요. 여러분 39번 꽃 중에 꽃 몰개인입니다. 아, 이쁘죠? 금발은도 예쁜 아이. 여기 이제 요게 여러분 기스가 왜 나는지, 마른 기스가 왜 나는가 하면 우리가 물살이 약간 세도 이렇게 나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래도 너무 예쁘죠? 제가 여기 살짝 기스 나서 왜 우리 왜 사과나 뭐 기스백이 나면 좀 싸잖아요. 자, 요거 기스백이 잠깐 있어. 근데 얘는 커팅하면 밑에 애기들 너무 잘 나올 것 같아요. 이렇게 큰 사이즈 오늘 가격 한번 착하게 밀어볼게요. 아, 나 이게 착하게 밀고 또 욕먹는 우리 실장님한테. 우리 실장님 나한테 이렇게 얘기해요. 아가씨, 뭐 아가씨라고도 하고, 사장님 진짜 이렇게 하면 남는 거 없어요. 진짜 이러지 마요. 키우는 값도 안 나와요. 막 이러는데 자꾸 주고 싶은 걸 어떡해요. 성격이 타고나기를 오지랖한데. 자, 요아 여러분 사이즈 좋죠? 싸게 드립니다. 얘 15 한번 갈게요. 여러분 얘 15에 찜하시는 분은 완전 횡재하는 거 아시죠? <gasps> 야, 진짜 몰개인을 이렇게 예쁜 아이를 15에 들어오셔요. 40번 완벽한 아이입니다. 먼디 백금입니다. 아우 이뻐. 여러분 요렇게 키우시라는 거예요. 얘 모주 사진 아까 전에 보셨죠? 아까 전에 제가 모주 한 번씩 보여드리잖아요. 제 쇼츠에도 있어요. 자, 요 아이가 8cm인데 예쁘죠? 요 아이 7만원 갈게요. 아, 이뻐요. 완벽합니다. 포스가 와, 진짜 끝내준다. 그쵸? 어우, 여러분 이 아이 하셔요. 수담이의 야망입니다. 야망으로 키우고 있는 먼디 백금. 먼디 백금 잘 키우고 있어요, 여러분. 자, 요 아이 지금 딴 데 들어가셔도 15만원, 20만원 달라고 할 수 있어요. 수담이 근데 얼마? 7만원. 진짜 착한 가격입니다. 아우, 이뻐라. 여러분 요런 아이 7만원에 해서 진짜 기쁨을 여러분들한테 한 700배는 줄 것 같아요. 7만원을 가져갔는데 700만원의 가치를 줄 수 있는 아이가 요런 아이들이죠. 자, 우리 다육이로 힐링하면서 자, 7만원 한번 크게 한번 쏘아보세요. 우리 구독자님들 오늘 3월 18일 오전 영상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늘 여러분들의 사랑을 먹고 사는 수담입니다.
제가 감사한 만큼 더 많은 걸 여러분들한테 돌려드릴 수 있도록 진짜예요. 제가 혼자 막 벌고 이게 아니라 함께 할 거예요. 그리고 다육이를 우리 함께 했던 분들, 농장 함께 했던 분들, 킵 같이 했던 분들 다 같이 재미나게 먹고 살 수 있도록 노력하는 수담이가 되겠습니다. 여러분 수담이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 저도 우리 구독자님들 많이 사랑합니다.